2018년에는 앞으로 어떻게 방송을 하겠다라는 예고편을 제가 짧고 이렇게 촬영을 해왔습니다. 미안하지만 총 상금 3억은 나 최고다윽박이 가져간다. 불만 있으면 오시죠. 아, 하나도 안 멋있었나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2018년 미리 보기 영상을 준비해왔는데요. 더워. 그만! 시작! 야! 그 손들로! 와! 와! 야!
일단 아이디어, 표현력, 오락성 다 짱. 항상 볼 때마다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고 피곤한 나도 up시키기 때문에 난 평가를 높이 줬습니다.
올해 예고편 딱 나오면서 너무 좋더라고요.
예. 아, 감사합니다.
편집도 너무 잘하셔가지고.
일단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올 한 해는 윽박스러운가 윽박스럽지 않은가에 대한 유행어가 만들어질 정도로 윽박이 대세인 거는 분명하다.
열심히 했더니 좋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 역시 나는 윽박이야. 어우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어우, 좋아.